자, 일단 마스터 형들, 아, 일 대로 키웠어요. 과금은 얼마인지 모르겠다. 오케이. 요거 그냥 전설이네. 팔 전무 있고 삼십팔 꽤 있네, 템이. 음, 천 개, 장신구가 삼천 개? 장신구가 오천 개가 넘게 있네. 육육육육육육인데 장신구 상자가 오천 개가 넘게 있네. <laughs> 웃기네. 음. 예, 자, 요렇게 하면은 사일구 이백삼 삼구삼이네요. 요 팔티에다가 칠육육육 육육 삼삼눈에 팔오부 사펜 팔부로 치네요. 오십일 개 짜풀에 큰하나고, 근댐은 삼삼육, 명중 사오 이일이 일사오, 수적이 구십에 스네 일삼오. 이제 신화 이력은 당연히 있고요. 이거 그 마스터 몇인데 실패하신 거예요? 어, 십오, 십육 회 정도 했고, 저번에 마스터 몇이었는데요? 개성도 지금 전설까지 뽑아놨네요.
황제의 난 아인 해사디어 작별의 시간이 왔구나. 황제의 혈 아인 꺼지지 않는 마법 작별의 시간이 왔구나.
이십삼 전설이네. 이십삼 전설. 이십삼 전이고 이 단 하나에다가 일 단 두 개, 셋, 넷, 다섯 개,
나는 최초의 물에서 태어난 첫 번째 딸이.
일 승 하나,
당신에게 아름다운 노래를 들려드리겠소.
영웅은 일곱 개 빠지네요. 하나, 둘, 삼 초월, 삼 초월에 희귀 두 개 빠지고, 안타 삼 단에 파푸까지 있네요. 십이 전인이고 이 단 하나, 일 단 다섯 개, 영 여덟 개 빠지고, 이용합에 희귀 열 개 빠지고, 템퀄이 낮은데, 음, 뭐 이거 더 올려서 파는 것보다는 손해예요. 뭐 사십, 오십 만들어서 파는데 이게 뭐 싼 게 없어요. 싼 게 요즘은 이게 십 원짜리들이 잘 없어. 이런 것들을 사, 이런 거를 백이십오 주고 사야 되잖아. 옛날에, 옛날에 초창기 때가 십 원이었지. 작업장 많을 때가 이 백구십팔 원 이러니까 하다 보면은 뭐 올리는 것보다는 그냥 파는 게 제일 좋고요. 호는 팔십 점 오. 그러니까 저게 템퀄리 오십까지 올리더라도 가격이 다른 게 없어요. 삼십팔이나 지금 오십이나 더 받을 수 있는 게 똑같아. 어차피 용도가 정해져 있어가지고. 십이 팔 구 이 단계, 구구구 이 단계, 십이 구 십이 이 단계, 오칠팔에 일 단계, 팔구 십에 이 단계, 구구팔에 이 단계, 정차는 구이, 팔이, 칠일, 팔, 십일, 구이육이육. 요런 계정들은 좋은 게 그래도 팔전무가 있기 때문에 되질 때까지 그냥 무기 걱정은 없지. 어, 앞으로 뭐 이 캐릭터 되질 때까지 뭐 게임 종료될 때까지 무기 걱정은 없죠. 가끔씩 뭐 이것도 맞춰놨네요. 이거 하나 빼고 TJ, TJ 노려가지고 구 뭐 이런 것도 도전해볼 수 있고, 유도 영스풀의 사전스 암호 제외고요. 그 다음에 임팩까지 있고요. 석궁 오영스네요. 임팩까지 있네.
두 개, 세 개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개, 열 개, 열둘. 연계는 열여덟 개 있어요. 명코가 그리고 어소디그 배울 만한 정도로 있습니다. 거의 천만만 모으면 둘 다 배울 수 있고. 지금 장신구 상자가 삼육오이 플러스 일오이칠 개 있고, 티셔츠 상자가 일일팔이 개 있습니다. 이거는 큰 의미 없고. 어, 이거 임페 전개도 육 번 하나, 하나 남았네요. 임페 전개 육 번 하나 남았고, 각인이 지금 팔 전무 아스타로드 삼 마제모 삼천, 오천, 팔천, 구, 십삼. 이게 만다이아가 어, 가기 힘들고요. 일단은 저기 앞장이 사십이었고, 천 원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, 십삼. 어, 템가 한 육십 정도 잡으면 될 것 같네요. 거래소가까지 해가지고 어, 육십 정도 잡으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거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, 형들. 자, 형들 백오십으로 할게요. 이백십. 이십 내릴게요.
자, 그럼 이백 갈게요. 이백. 이백이 없으면 이백에 올려둘게요. 팔 전무입니다. 팔 전무 그래도. 자, 근데 이백 없으면 이백에 올려놔요. 더 안 내리고. 요게 마지노선입니다. 본주님 마지노선. 만약에 올릴 때는 이백이십으로 올리, 올릴게요. 자, 이백 있어요, 형들. 올라갈 때는 이백이십으로 올립니다. 이백 경매입니다. 이백 경매. 자, 이백이십으로 올릴게요, 형들. 이백이십으로. 뭐 가져가려고 하는 사람이 없네. 자, 요거 이백이십으로 올릴게요. 천백일 번입니다. 요거 천백일 번. 이백이십으로 올릴게요.